샬롬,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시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욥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였다. 나를 그렇게까지 생각하여 주니 고맙다. 나처럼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도와주다니. 너는 우둔한 나를 잘 깨우쳐 주었고 내 지혜를 내게 나누어 주었다. 그런데 누가 내게 한 그런 말을 들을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너는 누구에게 영감을 받아서 그런 말을 하는 거냐? 죽은 자들이 떤다. 깊은 물밑에 사는 자들이 두려워한다. 스올도 하나님께서는 훤하게 보이고 멸망의 구덩이도 그분의 눈에는 훤하게 보인다. 하나님이 북쪽 하늘을 허공에 펼쳐놓으시고 이 땅덩이를 빈 곳에 매달아 놓으셨다. 구름 속에 물을 채우시고 물이 구름 밑으로 터져나오지 못하게 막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보름달을 구름 뒤에 숨기신다. 물 위에 수평선을 만드시고 빛과 어두움을 나누신다. 그분께서 꾸짖으시면 하늘을 떠받치는 기둥이 흔들린다. 능력으로 바다를 정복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쳐부순다. 그분의 콧김에 하늘이 맑게 개며 그분의 손은 도망치는 바다 괴물을 찔러 죽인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그분이 하시는 일의 일부에 지나지 않고 우리가 그분에게서 듣는 것도 가냘픈 속삭임에 지나지 않는다. 하물며 그분의 권능에 찬 우레소리를 누가 이해할 수 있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 살펴본 빌닷의 말에 욥의 대답입니다. 빌닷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욥이 아무리 의로운 척해도 하나님 앞에 죄인일 뿐이니까 회개하라, 뭐 이런 종류의 이야기를 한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욥의 대답입니다. 일 절 말씀에 욥이 대답하였다. 나를 그렇게까지 생각하여 주니 고맙다. 나처럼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도와주다니. 너는 우둔한 나를 잘 깨우쳐 주었고 내 지혜를 내게 나누어 주었다. 여러분, 이 말은 정말 그렇게 나에게 잘해준 것을 고마워서 하는 말이 아니라 비꼬는 듯한 말이에요. 그건 이런 말이죠. 나를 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었냐? 내가 가난하고 힘없는데 나를 정말 잘도 도와주었다. 내가 잘 모른다고 잘도 가르쳐 주었다. 지혜도 주었다. 이렇게 비꼬는 말이에요. 너희들이 지금까지 늘어놓은 말들 다 내게는 도움이 되지 않았다. 그런 말입니다. 도리어 이런 말로 욥을 위로한 것이 아니라 상처가 되었던 거예요.
욥이 힘없이 비참하게 된 것을 도와준 것이 아니라 마저 끌어내어 죽을 것 같은 상태로 몰아넣고 말았단 말이에요. 욥이 어리석어서 뭔가 깨우쳐준다는 말이 도리어 욥을 혼란스럽게 더 절망하게 만들었다는 말입니다. 사실 욥의 친구들은 욥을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없는 사실까지도 들먹여가면서 욥이 죄인이라고 공박하지 않았습니까? 욥이 힘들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고, 차라리 죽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뭐 악인을 벌하지 않는 걸 보니까 악인들 잘만 살더라 그러면서 도리어 의로운 사람들을 고통당하는 모습을 불평하게 됩니다. 이런 사실만 가지고 욥의 친구들이 욥이 자기의 의를 내세운다고 질책하고 있는 겁니다. 너 지금 하나님 앞에서 네가 지금 의롭다고 거룩하다고 말하느냐? 이렇게 질책을 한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욥의 심정을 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욥의 고통을 공감하십니까? 욥의 절망을 알겠습니까? 욥이 친구들의 위로가 절실한 그것을 알겠습니까? 여러분 알겠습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이 말한 저도 잘 몰라요. 왜냐하면 하루아침에 여러분 재산 잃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루아침에 생때 같은 자식을 다 잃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루아침에 아내도 친구도 심지어 종들마저도 모욕하는 그 모욕스러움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하루아침에 건강을 잃고 고통스러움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아니, 게다가 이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일어났는데 이런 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욥이 당한 것 한 가지만 당해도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데 한꺼번에 몰려들었어요. 여러분, 그 심정을 이해하시겠습니까? 간접적으로는 약간은 이해할 수 있으나 그 마음을 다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욥의 친구들이 욥을 알면 얼마나 안다고, 욥의 친구들이 욥의 마음을 이해하면 얼마나 이해했겠다고, 다 알지도 못하면서 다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다 아는 것처럼 욥아, 그 입 다물어라. 하나님 앞에 죄 때문에 네가 지금 벌받는 거 아니냐. 이런 이런 죄를 졌지 않았느냐. 잔소리 말고 회개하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욥이 말하는 거예요. 너들 나 잘도 위로하는구나. 너희들의 말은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았다. 뭐 너희들이 나를 도와줬다고 잘도 도와줬다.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고통스럽게 만들었다. 너희들 나를 무슨 뭐 깨우쳐 주었다고?
너희들 정말로 너희들의 그 영적인 경험과 신앙의 경력과 말씀을 들먹어가면서 나에게 말했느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참 이 말을 보면서 우리도 누군가 고통당하고 있고 슬픔 안에 있고 환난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한다는 말이 정말 내가 그걸 다 알고 위로했는지, 진실된 위로가 됐는지, 뭔가 좀 도와준다고 도움이 정말로 그것이 도움이 됐는지, 아니면 도리어 그런 상대방을 비참하게 만든 것은 아닌지, 도리어 위로한다는 그 말이 상대를 상처 입힌 것은 아닌지, 도리어 죽고 싶어하는 사람을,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사람을 더 그렇게 절망에 빠뜨린 것은 아닌지 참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욥이 하는 말이 이거예요. 네가 그렇게 했다. 오늘 우리에게 하는 말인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품고 하는 위로와 권면해야지 이것이 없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처가 됩니다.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사람을 더 죽을 것 같은 고통에 몰아넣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긍휼과 사랑이 없는 마음은 도리어 비참하게 만들어요. 공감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행동은 오히려 더 절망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용해서 한 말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면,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면, 그것이 사랑하는 마음을 품지 않으면, 그것이 동감하는 마음을 품지 않으면, 긍휼의 마음을 품지 않으면 더 복음의 방해가 되고 절망만 있을 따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을 겪는데 바로 이 때문이 아닐까요? 한국교회의 젊은이들이 떠나는 이유도 이 때문이 아닐까요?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그 마음에 사랑을 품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 사랑보다는 오히려 율법적으로만 오히려 고통스럽게 만든 것은 아닌지, 이 때문에 교회에 찾아간 젊은이들에게 도리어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상처가 되고 절망이 되고 실망만 주어서 오늘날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사 절 말씀. 그런데 누가 내게 한 그런 말을 들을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너는 누구에게서 영감을 받아 그런 말을 했느냐? 무슨 말이에요? 너희들 한 말 누가 그걸 듣겠느냐?
너들 지금 뭐 안다고 얘기하지만 누가 네 말을 듣겠느냐? 너 지금 누구한테서 온 것을 말하고 있느냐? 즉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진짜 하나님께로부터 영광 받은 말 어, 맞냐? 하는 거예요. 모양과 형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고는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하는 행동은 예수님을 닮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닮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이 없이 전하는 마음은 전혀 공감도 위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상처만 되니 누가 너희들 말을 듣겠냐? 누가 너희들 말에 위로가 되겠느냐? 지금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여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면, 긍휼과 사랑의 마음이 아니면 도리어 정죄를 하게 되고 상처를 입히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 말씀이 상대방의 신앙의 성숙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신앙적 갈등을 불러일으킬 따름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교회에서 말씀을 듣는데 더욱 갈등하는 것은 교회에서 전해주는 말은 옳은데 저들의 행동이 그러지 못하니까, 전혀 예수님 마음 품지 않으니까 도리어 신앙적 심한 갈등과 교회에 대해 실망하고 교회를 떠나게 되는 겁니다. 욥의 친구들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했을 따름이지 자기들의 말을 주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도구로 사용했을 따름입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말들이 믿음을 말하고 말씀을 말하는데 그 믿음과 말씀을 들먹인 것이 내 하는 말을 주장하기 위해서, 내 거룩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 주장이 옳다는 것을 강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도구로 사용한 것은 아닙니까? 이거 어찌 욥의 친구들만이 이랬겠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정말 잘 믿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비일비재하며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얼마나 비일비재합니까? 마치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아는 것처럼, 교회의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사람에 대해 마치 자기는 다 아는 것처럼, 모든 건 뭐 일체를 다 자기가 다 속속들이 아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신앙 경력과 직분을 들먹여가면서 하는 말들, 자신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처럼 하는 사람들 교만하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난한단 말이에요. 정말 나쁜 거예요. 정말 비겁한 거예요. 정말 비열한 거예요. 옳지 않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두움이 함께 끝나는 곳이다. 뭐 이 말에 정말 함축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는 건 없다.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난이나 어떤 재앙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아시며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 모든 하나님께 다 맡기시고 하나님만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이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그리고 어, 만물을 통치하신 하나님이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 헤아릴 수도 다 이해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 말 있잖아요. 하나님을 다 알려는 것은 마치 깡통에다가 바닷물을 다 집어넣으려는 것과 같다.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욥의 말의 표현대로 보면 우리가 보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는 아주 작은 단편일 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은 것처럼 영적 경험으로 굉장한 것처럼 하지만 그것은 그저 그 우레소리 속에서 작은 소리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많이 보았습니까? 연구하셨습니까? 내가 아는 하나님에 대한 건 단편적인 것뿐이에요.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할 뿐 그것은 작은 속삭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신학교를 다니고 박사학위를 몇 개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이해는 아주 작은 단, 단, 단편적 한 조각일 뿐입니다. 그가 대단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굉장한 뭐 영적인 체험을 했다고 간증하고 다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작은 속삭임 뿐입니다.
여러분, 성경 공부를 좀 하셨습니까? 기도를 해서 영적 체험을 하셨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다 아십니까? 여러분의 영적 체험이 대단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낸다고 생각하십니까? 교만입니다. 여러분, 옳지 않습니다. 여기 욥기 이십육 장에서 욥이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너희가 마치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너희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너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큰 우주의 저기 작은 한 모퉁이에 불과하며 너희가 경험했다고 하나님의 경험은 태풍 속에서 그저 솔바람 같지도 않은 그런 아주 미숙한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쥐꼬리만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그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그 사람을 다 아는 것처럼 위로한답시고 뭐 도와준답시고 거드름을 피우면서 욥을 죄인 취급했지만 욥에게는 아무런 도움도 아무런 위로도 되지 못했다. 누가 너, 너 같은 소리를 듣겠느냐, 뭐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말씀 공부를 좀 많이 하셨습니까? 신앙서적도 좀 많이 읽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있는 지식은 아주 하나의 조각뿐입니다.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 같고 놀라운 영적 체험을 하셨습니까? 그거 바다 한가운데 물 한 방울만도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해야 되겠습니다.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미숙한 지식과 미숙한 체험을 가지고 뭐 하나님을 안다고, 뭐 누구를 안다고 평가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도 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마치 다 아는 것처럼 그걸 인용해서 자신이 하나님이나 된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혀서는 안 됩니다. 오늘 또 이처럼 미숙한 내가 누구를 위로한다는 것은 참으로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 상처가 되는 일이 아닌가를 늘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진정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말인지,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진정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하는 말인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바로 알고 하는 말인지, 정말 내가 지금 하는 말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인지, 그렇게 말하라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말인지를 깊이 깊이 생각하고 말하고 위로하고 행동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단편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으면서도 마치 하나님을 다 안 것처럼 정말 적은 하나님의 체험을 가지고 마치 하나님을 다 체험한 것처럼 그 말씀과 영적 체험을 인용해서 타인을 낮추어 보고 비난하고 정죄했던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진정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바로 깨닫게 하시고 내 말이나 내 모든 행동에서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말하게 하시고 부족한 사람의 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부족한 저희들의 말을 통해서 위로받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은 너무나도 일천합니다. 그래, 더 알아가야죠. 더 경험해야죠. 그러나 그 일천한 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낮추어 보면 안 됩니다. 그걸 가지고 그 지식이라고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비판해서도 안 됩니다. 겸손하십시다. 늘 내가 하는 말이 진실로 진실로 주님의 마음을 품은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늘 되돌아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